안녕하세요. 저는 칠십 대 후반의 할머니입니다. 이렇게 사연을 남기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아들과 며느리 때문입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 후 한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몇 년이 지나 어렵게 아들을 낳았고 그야말로 금이야 옥이야 키웠습니다. 아이가 혹여 다칠까 봐 땅에 내려놓지도 못할 정도로 애지중지하며 키웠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키운 것이 오히려 독이 되었나 싶습니다. 그렇게 키운 아들이 이 년 전 결혼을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공무원으로 은퇴했고 연금이 나와 둘이서 사는데 큰 불편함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빨리 손주를 보고 싶은 마음도 컸고요. 처음 며느리 감이라고 집에 데려왔을 때 보니 얼굴이 창백하고 몸이 너무 말랐더라고요. 저는 사실 제가 건강이 안 좋아서 아이 낳고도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아들은 건강한 여자를 만나길 바랐지만 아들이 좋다고 하니 저희도 기꺼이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는 말이 별로 없고 예민한 성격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오면 음식을 차려줘도 거의 손을 대지 않고 입맛이 없다고만 했어요. 처음엔 서운했지만 요즘 시대가 변했으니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예의가 없다 싶었지만 꾹 참고 넘어갔어요. 그렇게 결혼을 했고 저희도 특별한 일이 없으면 먼저 연락하지 않는 성격이라 잘 살고 있겠거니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임신을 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얼마나 기쁘던지요. 드디어 우리 집에도 손주가 생기는구나 싶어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래서 출산 후 산후조리에 보태라며 용돈을 넉넉하게 챙겨서 찾아갔어요. 그런데 며느리 눈치가 보여 오래 있지는 못하고 얼른 나왔습니다. 워낙 예민한 성격이라 혹시라도 신경 쓰일까 봐요. 그런데 아들이 따라 나와서 저희에게 묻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손주를 봐주실 수 있어요? 저는 너무 당황했습니다. 아직 아이를 낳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런 이야기를 하다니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빨리 무슨 일이야? 라고 했더니 며느리가 직장에서 쌓은 걸 한 번에 잃어버릴까 봐 걱정이라고 하더군요. 전업주부로 살기는 싫고 빨리 복직해야 한다는 겁니다. 친정 부모님은 맞벌이라 아이를 봐줄 수 없고 결국 저희에게 부탁하는 것이었어요. 남편과 상의했는데 남편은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우리가 은퇴하고 이제 좀 편하게 살아야 하는데 당신 몸도 약한데 손주 돌보다 병이라도 나면 어떡하냐고요. 또 며느리가 워낙 예민해서 아이를 돌보다가 부딪힐 일이 많을 거라고 했어요. 저는 결국 아들 녀석이 계속 부탁하는 걸 거절하지 못하고 손주를 돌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손주가 보고 싶었던 것도 크고요. 그렇게 며느리는 출산휴가가 끝나자 손주를 데리고 왔고 저는 본격적으로 육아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손주 키우는 일이 정말 쉽지 않았어요. 밤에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날이 많았고 하루 종일 손이 갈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다행히 남편이 도와주긴 했지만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와 피로가 점점 쌓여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며느리였습니다. 매일 전화해서 아이 상태를 꼼꼼히 물어보는데 마치 취조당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 아이 유식 어떻게 했어요? 낮잠은 몇 분이나 잤어요? 외출은 안 시키셨죠? 하면서 하나하나 확인하는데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와서 하는 말이 정말 황당했습니다. 어머니, 며칠 후에 씨씨티비 설치 기사님이 오실 거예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우리 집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고요? 남편도 어이없어 하면서 이 집이 내 집이냐? 누가 마음대로 설치하래? 라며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태연하게 말하더군요. 아니, 저는 어머님이 아이 상태를 잘 못 설명하셔서 씨씨티비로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남편이 폭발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니까 아주 우습게 보이나 보네. 그렇게 못 믿겠으면 내가 직접 키워. 그러자 며느리는 갑자기 엎어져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울더니 벌떡 일어나더니 아버님이 왜 이렇게 화를 내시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아들이었습니다. 자기 아내를 감싸면서 우리에게 따지더군요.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그냥 서로 편하게 하자는 거잖아요. 그날 이후로 남편은 손주를 데려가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저도 너무 지쳐있던 터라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나는 못 키우겠다. 너희가 데려가서 키워라. 그런데 며느리가 저를 똑바로 보면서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이 유산 물려주실 게 많으면 저도 집에서 애만 보고 싶어요. 하지만 어머님 아들이 능력이 없잖아요. 제가 돈을 벌어야 우리도 집을 사고 애 키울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옆에서 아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날 아들 부부를 보내고 남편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희가 집을 못 사줬다고 저렇게 원망하는 걸까요? 아니면 전세집 명의가 제 이름이라서 서운했던 걸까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이런 건가요? 저는 그저 손주를 봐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던 것뿐인데 이렇게까지 되는 게 맞는 걸까요? 이제는 정말 너무 지쳐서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습니다. 넘어지면서 바닥에 있던 장난감에 이마를 부딪혔는지 아이의 이마가 찢어지는 사고가 발생했다. 아이는 자지러지게 울었고 이마에서는 피가 흥건하게 흘렀다. 남편과 나는 어찌할 바를 몰라 허둥댔다. 정신을 가다듬고 급히 병원으로 달려가 아이의 상처를 소독했다. 의사는 다행히 큰일이 아니라며 우리 부부를 위로했다. 많이 놀라셨겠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안심이 되면서도 그동안의 긴장과 걱정이 한꺼번에 풀려 눈물이 터져나왔다. 의사가 괜찮다고 하니 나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아이가 다쳐 병원에 왔지만 큰 문제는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전했다. 집으로 돌아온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들과 며느리가 도착했다. 그런데 두 사람은 우리 부부를 쳐다보지도 않고 잠든 아이부터 살폈다. 그리고 갑자기 며느리가 날카로운 목소리로 물었다. 도대체 애를 어떻게 보신 거예요? 그 말투와 태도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걱정하는 마음이 아니라 마치 추궁하듯 우리를 하대하는 듯한 그 말이 너무나도 불쾌했다. 마치 식모대하듯 하는 태도에 화가 치밀어 올랐다. 이게 어디서 배운 버릇이냐? 나는 참지 못하고 한마디 했다. 잠깐 한눈판 사이에 아이가 넘어졌을 뿐이다. 아이는 넘어지면서 크는 거다. 그렇게 말하는 순간 며느리의 손이 번개처럼 날아와 내 뺨을 후려쳤다. 순간 귀가 멍해지고 정신이 아득해졌다. 내 인생에서 이런 일을 당할 줄이야. 충격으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데 옆에서 지켜보던 남편이 며느리의 뺨을 똑같이 내리쳤다. 살다 살다 너 같은 못된 년은 처음 본다. 남편은 원래 욕도 잘 안 하는 사람이었다. 그런 사람이 이렇게까지 격분할 줄이야.
남편은 곧바로 소리를 질렀다. 어서 나가. 너희들 안 보고 살아도 좋으니까 당장 나가라. 아들은 우리 며느리를 왜 때리냐며 남편에게 달려들었다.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었다. 창피하고 억울해서 말도 나오지 않았다. 모든 게 우리 부부의 잘못일까? 자식을 잘못 키운 죄인가? 그날 밤 우리 부부는 평소 마시지도 않던 소주를 사다가 마셨다. 말없이 잔을 기울이며 우리는 밤새 울었다. 다음날 남편이 말했다. 그냥 자식 없는 셈 치자. 며느리를 욕할 필요도 없어. 요즘 세태가 그런가 보다. 우리 집만 그런 게 아닐 거야. 더한 집도 있겠지? 자식 잘못 키운 내 잘못도 크지만 공무원 일만 죽어라 하고 재테크에도 신경 못 쓴 내 탓이 크네. 그러던 중 아들이 전화해왔다. 애는 어떻게 할 거냐? 나는 말문이 막혔다. 내가 지금까지 애지중지 키운 자식이 이럴 줄이야. 그날 우리는 결정을 내렸다. 휴대폰을 꺼버리고 짐을 쌌다. 큰 돈은 없지만 우리끼리 살기엔 충분한 돈이 있었다. 이제는 우리 인생을 살기로 했다. 우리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어 아들 부부가 전세로 살고 있는 집을 빼달라고 했다. 급하니 최대한 빨리 처리해달라고 요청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들과 며느리는 난리가 났다. 부동산에서도 무슨 일이냐고 궁금해했다. 아들은 계속 전화를 걸어댔고 며느리도 문자를 보내기 시작했다. 잘못했습니다. 잠시 생각이 짧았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용서해주세요. 하지만 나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러자 다음날 어머니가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이혼하겠습니다. 라며 협박까지 했다. 나중에는 돈까지 언급하며 전화를 해댔다. 정말 발등에 불이 떨어졌나 보다. 우리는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기로 했다. 휴대폰 번호까지 바꿔버렸다. 그리고 작은 중고 캠핑카를 계약했다. 이제부터 둘이서 여행 다니며 조용히 살기로 했다. 마음이 편치 않지만 더 이상 그들에게 휘둘리며 살고 싶지 않았다. 그 후 아들과 며느리가 어떻게 지내는지는 모른다. 귀한 자식 키운 정이 그립고 가끔 손주 생각이 나기도 하지만 모든 미련을 버리기로 했다. 무엇보다 며느리한테 뺨 맞은 엄마를 모른 채 한 아들을 생각하면 자식 교육을 잘못한 내 죄가 크다고 느껴진다. 이제 와서 어쩌겠는가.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잊고 살려고 한다. 내 마음을 하소연할 곳도 없다. 밤마다 들려오는 소쩍새 울음소리에 내 한을 실어보낼 뿐이다. 자식을 잘못 키운 엄마가 신세한탄하며 눈물로 이 글을 남긴다. 엄마 나 잘 살게. 아기도 가지면 엄마도 자주 보러 갈 거야. 눈물을 글썽이며 말하는 딸. 그런 딸을 바라보며 나는 그냥 너만 잘 살면 돼. 엄마도 알아서 잘 지낼 테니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해줄 수밖에 없었다. 큰아들은 오래전부터 독립해 살고 며느리도 시댁을 멀리해 자주 볼 수 없었다. 하지만 서른이 다 되어갈 때까지 나의 품 안에 있던 딸은 달랐다. 결혼 후에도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걸어와 눈물을 흘리곤 했다. 엄마 나 너무 힘들어. 결혼하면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집안일은 끝이 없고 회사 일도 제대로 못 챙기겠어. 애는 어떻게 키워?
딸의 하소연에 나는 어줍잖은 위로를 건넸다. 아기 가지면 더 힘들 거야. 너 같은 성격이면 더 그렇지. 잃는 것도 많고? 그러자 딸은 반문했다. 그렇게 힘든데 엄마는 왜 둘이나 낳았어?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답했다. 너희 오빠는 첫째라 모든 게 서툴고 조심스러웠어. 그런데 널 키울 땐 여유도 생기고 사랑으로 볼 수 있게 되더라. 그 사랑으로 버티고 키운 거지. 딸은 여전히 응석을 부리는 아이 같았다. 결혼 후 십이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은 꼭 우리 집에 내려왔다. 왕복 두 시간 거리. 사위도 힘들었을 텐데 딸을 따라 꾸준히 시골까지 내려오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여행 갔다 오면서 엄마 선물도 사왔지. 얼른 열어봐. 사위도 거들었다. 장모님 얼른 열어보세요. 나는 기쁜 마음으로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한 장의 사진이 있었다. 순간 가슴이 뛰었다. 너 너네들 아기 가졌냐? 정말이야? 딸은 눈물이 글썽이며 내게 와락 안겼다. 응 엄마. 나도 이제 엄마 된대. 팔 주 됐어. 나는 딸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다. 잘했다 잘했어. 초기인데 조심해야지. 왜 또 여기까지 내려와? 전화로 말해도 되는데. 사위는 흐뭇하게 웃었고 딸은 초음파 사진을 보며 연신 떠들었다. 이 조그만 게 내 아기래. 신기해. 엄마 배는 언제쯤 불러와? 나 아직 회사에도 얘기 못했어. 딸이 돌아간 후 나는 설레는 마음으로 손주가 태어나기만을 기다렸다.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기도 했다. 요즘은 아들이 좋아? 딸이 좋아? 나는 손녀였으면 좋겠는데. 지인들은 저마다 의견이 달랐다. 난 우리 딸이 예민해서 손자가 좋더라. 남자애들은 사고를 얼마나 치는데. 요즘은 딸 낳아야 사위들이 자식 키우는 맛을 느낀다던데. 어떤 성별이든 상관없었다. 첫 손주가 태어난다는 것만으로도 설레고 기대됐다. 아들 내외는 결혼할 때부터 선언했었다. 어머니, 저희는 애 안 낳고 둘만 잘 살기로 했습니다. 이미 처가에도 양해 구했고 어머니도 저의 의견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더 딸의 아이가 궁금하고 기다려졌다. 시간은 쏜살같이 흘러 딸이 출산할 날이 다가왔다. 사위가 전화를 걸어왔다. 장모님, 출산 후에 산후조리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수진이가 워낙 장모님께 의지하잖아요. 나는 거절할 마음이 없었다. 뭘 그렇게 조심스럽게 묻니? 당연히 그래야지. 정말 감사합니다, 장모님. 한두 달만 도와주세요. 용돈도 챙겨드릴게요. 나는 웃으며 말했다. 엄마가 딸 봐주는 건데 무슨 용돈이야? 그 돈으로 우리 손주 필요한 거 사. 앞으로 돈 들어갈 일 많아. 그때 했던 말을 지금도 후회한다. 내가 도움을 주면서도 금전적인 대가를 받았다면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상황은 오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딸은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다. 사위는 딸을 원했던 것 같지만 막상 아들이 태어나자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졌다. 하지만 딸은 달랐다. 매일 밤낮 없이 울어대는 아기, 제왕절개로 찢어질 듯한 배, 출산 후 밀려오는 젖몸살. 예민한 딸이 버티기 힘든 환경이었다. 나는 걱정이 되어 말했다. 수진아, 아직 때가 아니야. 젖몸살 좀 빼야 수월해져. 하지만 딸은 신경질적으로 말했다. 그럼 나 회사 복귀는 어떻게 해? 두 달 후에 복귀해야 한다고. 요즘 분유도 잘 나오잖아. 엄마까지 짜증나게 왜 이래?
딸은 점점 히스테릭해졌다. 아이가 울면 짜증을 내고 소리를 지르는가 하면 일부러 울릴 때 분유를 먹이려 하기도 했다. 그렇게 두 달만 손주를 봐주기로 했던 것이 반년으로 늘어났다. 내가 있으니 딸은 조금씩 안정을 찾는 듯 했다. 나는 딸에게 말했다. 엄마라고 처음부터 자식이 예쁜 건 아니야. 물론 그런 사람도 있지만 처음엔 어색하고 낯선 게 당연해. 계속 보다 보면 더 예뻐지는 거지. 딸은 아무 말 없이 아기를 바라보았다. 나는 그런 딸의 어깨를 토닥였다. 모든 엄마가 처음부터 엄마가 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결국 엄마가 된다. 그렇게 딸도 조금씩 엄마가 되어가고 있었다. 딸은 몇 개월이 지나서야 비로소 자신의 아들을 품에 안고 이제야 알겠어. 진짜 내 아들이 맞구나. 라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아이가 어릴 적 자신의 모습을 쏙 빼닮았다고 하면서도 코는 남편을 닮았네. 신기하다. 라며 연신 감탄했다. 그러면서 아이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모습을 보니 내심 안도감이 들었다. 하지만 이내 복직을 앞둔 내 계획을 전하자 딸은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다. 엄마 가면 난 어떡해? 나 아직 애랑 단둘이 있는 거 적응 안 됐는데. 회사 다니면서 애는 어떻게 보라고? 딸의 서러운 울음에 마음이 아팠지만 나 역시 밤낮 없이 아이를 돌보고 딸과 사위를 챙기느라 몸과 마음이 지쳐있던 상태였다. 너도 직접 해봐야 익숙해지지. 힘들면 엄마가 다시 올라올 테니까 해보려무나. 그렇게 딸을 다독인 후 나는 시골로 내려갔다. 그런데 딸은 떠나는 나를 향해 온몸으로 서운함을 표현하며 퉁명스럽게 인사를 건넸다. 이후 복직한 딸은 사사건건 나를 찾았다. 엄마 어린이집 좀 가줘. 나 회사에 있는데 애가 열이 나서. 장모님 지금 출장 중인데요. 수진이가 또 울고불고 난리예요. 죄송하지만 저희 집에 좀 가주실 수 있을까요? 나는 그런 전화를 받을 때마다 허겁지겁 차를 몰고 고속도로를 달려 딸의 집으로 향했다. 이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었다. 딸과 사위가 야근하는 날이면 한 시간을 달려 어린이집으로 가서 아이를 데려오고 두 사람이 퇴근할 때까지 손주를 돌봐야 했다. 아이가 크면 나아지겠지. 그렇게 참으며 버텼다. 하지만 손자가 자랄수록 딸의 예민함은 더 심해졌다. 나는 왜 친구들은 다 가는데 유치원에 남아있어야 해? 나는 왜 맨날 늦게 데리러 와? 손자는 딸과 사위에게 불만을 토로했고 나는 둘 중 하나는 포기하든지 아이를 봐줄 시터를 구해야 한다. 고 조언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 손자가 다섯 살이 되던 해까지도 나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시골과 딸의 집을 오가며 살았다. 딸과 사위는 달에 이천삼십만 원 정도 기름값 명목으로 주었지만 실질적으로 손주의 양육은 거의 내 몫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은 나를 불러 앉히더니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엄마, 나 부탁할 게 있어. 들어줄 거지? 불안한 마음에 나는 뭔지 들어야 결정하지 말해봐. 라고 했다. 그러자 딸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엄마, 우리 도저히 이렇게는 못 버텨. 유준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만 키워주면 안 돼? 주말에는 꼭 보러 내려갈게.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이젠 자기 자식까지 나에게 맡기려 하다니.
내가 시골에 있어서 자주 왕래하기 어려우니 아예 손주를 내 집으로 데려다 키우겠다는 얘기였다. 기가 막힌 나는 단호히 말했다. 애는 부모가 키워야지. 지금 나한테 맡기면 나중에 같이 살자고 붙는 건 아니겠지? 그런 소리 하지 마. 하지만 딸은 애교를 부리며 매달렸다. 엄마 딱 이 년만 부탁해. 나도 그동안 재택근무로 돌릴 거야, 응? 사위도 무릎까지 꿇고 간절히 호소했다. 장모님, 저희 둘 다 외벌이로는 도저히 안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화를 참지 못한 나는 되물었다. 그래, 그럼 자네들 생각엔 수진이 내가 키워주는 공으로 얼마 줄 건가? 딸과 사위는 당황하며 눈을 동그랗게 떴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엄마 돈 필요해? 그 말에 나도 모르게 분노가 치밀었다. 그동안은 손주가 예쁘고 내 딸이 안쓰러워서 다 해줬지. 하지만 나도 내가 살아야지. 나이 들었다고 아무 일도 못하겠어? 아이 키우면서 내 인생은 포기하란 말이야. 사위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딸은 엄마도 알잖아. 우리 집 대출이랑 이자 내면 남는 것도 없어. 엄마는 그동안 모아둔 돈이 있잖아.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엄마 돌봐야 하잖아. 그 순간 나는 가슴이 미어졌다. 슬픔과 회한이 밀려오면서도 동시에 후련한 기분이 들었다. 내 인생은 도대체 뭐였을까? 나는 더는 참을 수 없었다. 딸의 뺨을 올려붙였다. 딸은 어이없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고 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시골로 내려왔다. 그리고는 딸과 사위의 번호를 차단했다. 문자나 연락을 받을 용기가 없어서 휴대폰 번호도 바꿨다. 혹시나 딸과 사위가 찾아올까 봐 한동안 친구네 집에서 머물렀다. 그렇게까지 했더니 두 사람은 결국 나를 찾지 않았다. 이제야 모든 게 조용해졌다. 가슴 한편이 아려오면서도 홀가분했다. 내가 너무 별난 엄마인가? 부모가 자식 키워서 결혼시키면 한시름 놓는다고들 한다. 하지만 이제는 손주를 키워 초등학교까지 보내야 한시름 놓는 시대가 되어버렸다. 맞벌이 부부가 늘면서 손주 육아를 전담하다가 다시 엄마 역할로 복귀하는 할머니들이 많아졌다. 부모는 자식이 좀 더 나은 삶을 살길 바라며 최선을 다하지만 때때로 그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다. 그러나 자녀에게 무한한 보호와 지원을 베풀다 보면 결국 부모를 당연한 존재로 여기게 될 뿐이다. 자식이 성인이 된 순간부터는 독립적인 관계를 형성해야 한다. 부모와 자식 사이는 결국 많은 인간관계 중 하나일 뿐이다. 부모가 자신의 삶과 미래, 행복을 고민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을 자식에게 모두 쏟아붓는다면 정작 자신의 삶은 어디로 가겠는가? 부모는 자식의 성적표도 노후보험도 아니다. 결국 부모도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한다.